예, 안녕하세요. 좋은 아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이번에 매입 적고 상품화 처리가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차량 구입하시면서 조금이라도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 이 차량은 16년식의 K5 2세대 MX 모델 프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1인 신조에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이시고 보험 이력은 50만원짜리 하나 있는데 뒷범퍼 도장 하나 들어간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1인 신조로 깨끗하게 운용을 하셨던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광택 작업이나 기본 세차 다 끝난 상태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스 등급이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인 뭐 옵션도 충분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시고 썬팅 상태도 지금 외관상 보셔도 색깔은 크지 않을 정도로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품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완전 트레이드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기스도 크지 않을 정도로 뭐 조금씩은 있지만 깨끗하게 잘 운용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반대쪽 휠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셔도 휠기스 심한 곳 없이 깨끗하게 잘 운용을 하셨고요. 브레이크 패드 다 교환이 되어 있고 엔진오일도 최근에 교환을 하신 차량이고요. 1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셔도 사람을 거의 안 태우셨어요. 운전자분 한 분이 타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거의 가죽 상태에 찢김 없고 눌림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도 지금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썬팅은 3M께 되어 있는 것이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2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셔도 도어 트림부터 시작해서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깨끗하게. 전좌석 썬팅 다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 같은 경우에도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것 같고요. 2열 송풍구나 뭐 날개, 1열 날개 쪽 전혀 뭐 부러지거나 이상 있는 곳 없습니다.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빠져있는 차량이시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 2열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도어 트림부터 한번 해서 쓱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1열로 넘어와서 도어 캐치 <clears throat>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1열 auto one door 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풋방식으로 <clears throat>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시고요. 블루투스부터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제일 중요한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34,000대 차량이시고 완전 무사고 1인 신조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필요하신 거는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거기에 스타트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게 두 개가 다 있으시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컵홀더도 깨끗하게 잘 이용을 하셨고 어디 하나 기스 있는 곳 없이 이렇게 잘 운행을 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기 기능, 핸드폰 다 들어가 있으시니까 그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박스 2채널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깨끗하게 지금 화질 잘 나오고 있고 후방 센서 이상 없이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체도 누유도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엔진 상태도 지금 진동이나 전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을 하셨고 잘 운영하신 차량이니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토라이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아마 필요하신 거는 딱 좋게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장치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지금 매입자문 K5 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 하체 영상 보여드리고 있고요. 구입하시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엔드 약간의 녹은 있지만 열받는 곳이다 보니까 뭐 크게 부식 있는 곳은 아예 없으시고요. 뒤에 멤버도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한 분께서 계속 꾸준하게 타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뭐 전체적으로 키로수도 짧은 차량이고 하다 보니까 하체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뭐 하도 얌전하게 타시는 차량이다 보니까 하부 커버도 보셔도 긁힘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중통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언더코팅을 다 이렇게 지금 해놓으셨기 때문에 안쪽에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전체적인 보조석 쪽 조인트나 쇼바 링크 arm 다 지금 멀쩡하시고요. 반대쪽 운전석 쪽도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전체적인 모습 멤버 한번 보여드리고요. 엔진 헤드 쪽도 이렇게 보셔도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하부 커버도 어디 찢어진 곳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니까 아마 타시면서 큰 돈 돌아가실 일이 전혀 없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